여기 도표로 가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표는 바로 정답을 확인을 좀 해볼게요. 자, 도표는 정답이에요, 여러분. 5번이었습니다. 지금 5번 내용이 뭐냐면 이거 in terms of가 하나지, 뭐뭐에 관해서. 자, 누구에 관하냐면 those 사람들에 관해서 뭐래. 자, 어떤 사람들 who felt very attached 굉장히 애착을 느낀다라고 하는 사람들. 자, 이 사람들의 어른들의 이 퍼센테이지가 who had lived. 자, 이 사람들 중에서 굉장히 애착을 느낀다라는 사람들 중에서도 그들의 지역사회에 6년에서 10년 정도를 살았었던 사람들의 퍼센테이지가 was more than twice, 두 배 이상이래. 자, 누구의 두 배 이상이야? 바로 6년 미만으로 살았었던 사람들의 두 배 이상이다. 자, 그러면 일단은 삶의 거주 기간으로 본 거니까 우리가 요 표를 봐야 될 거고. 그치? 자, 그리고 뭘 보라 그랬냐면 매우 애착을 느낀다. 요걸 보라 그랬어요. 그럼 검은색. 자, 그러면 6에서 10이라고 하는 게 이게 11이었고, 자, 그리고 6년 미만 사는 사람들이 7이었어. 근데 7에서 11까지가 두 배 이상이 아니잖아. 두 배 미만인데. 그러니까 정답은 5번이 틀렸습니다. 그래서 정답 5번이었습니다.